국제결혼에서 가정폭력 피해자가 이혼을 청구할 수 있나요? 국제결혼에서 가정폭력은 민법상 재판상 이혼 사유에 해당하며 피해자는 폭력의 반복성, 심각성을 입증해 가해 배우자의 귀책 사유를 명확히 해야 합니다. 이를 위해 경찰 신고 기록, 진단서, 사진, 녹음 등 객관적 증거를 확보하는 것이 핵심이며 외국인 배우자인 경우 체류 자격 비자 문제와 병행해 대응해야 합니다. 특히 해외 체류 중 발생한 폭력은 현지 법률 절차와 국내 이혼 소송을 병행해야 할 수 있으며 아동이 있는 경우 양육권 양육비 청구도 함께 진행됩니다. 가해자가 폭력을 부인하거나 역고소를 시도할 가능성에 대비해 초기부터 변호사와 전략을 세우는 것이 유리하며 접근 금지 명령, 임시 보호명령 등 신속한 보호 조치를 통해 2차 피해를 막아야 합니다. 국제관할권, 증거 수집 절차, 판결의 상호 승인 등 복합적 쟁점이 많으므로 경험 있는 법률 전문가의 조력이 사건의 방향과 결과를 좌우할 수 있습니다.